전북 지역 화제와 이슈를 짚어보는 이슈K 시간입니다. 정부가 올해부터 모든 초등학교에 늘봄학교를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1학년이 대상인데 전북은 1학기부터 75개 학교에서 늘봄학교를 진행하고 2학기부터는 전북 모든 학교로 확대하는데요. 하지만 예산과 인력에 대한 대책은 구체적으로 나온 게 없습니다. 정재석 전북교사노조위원장, 송욱진 전교조 전북지부장과 함께 해결책은 무엇인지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늘봄학교가 다음 달 새학기부터 시작이 됩니다. 교사와 학부모, 돌봄 전담사들은 여전히 혼란스럽다는 반응인데 무엇이 구체적으로 문제일까요?
네.
정재석 위원장님 먼저 답해 주시죠.
우선 늘봄학교가 갑자기 시행되는 바람에 늘봄학교를 하려면 늘봄 프로그램을 운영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휴공간이 없는 신도시 과밀학교 같은 경우에는 1, 2학년들이 또 교실을 오후에 비워줘야 하는 일이 일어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업무 공간이 없다는 점이 있고요. 지금 그리고 행정실이나 교감 선생님의 업무가 더 늘어나게 됩니다. 예산이 늘어나면 반드시 그에 대한 일을 더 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각 주체들이 힘들어하고 있긴 하는데요. 다행히 전북은 교사 업무를 배제한다는 취지에서 되게 의의가 있는데요. 3시간씩 일하셨던 방과후 코디 분이 늘봄 프로그램 운영과 기존의 방과후 업무를 하는 늘봄 지원사로, 돌봄 전담사가 원래 6시간씩 근무를 했는데요. 그분들이 8시간으로 전환하면서 늘봄 전담사가 됩니다. 그러한 점에서 고용의 질이 좀 좋아지고 확실히 자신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효과는 있습니다.
그렇군요. 송 지부장님, 전북 지역 늘봄학교 선정 과정에도 문제가 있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가요?
네, 올해 1학기에 무려 75개나 되는 학교들이 늘봄학교로 선정이 됐습니다. 다수의 지역에 있는 지원청들이 몇 개 학교를 이렇게 찍었고요. 해당 장학사들이 담당자와 관리자에게 전화해서 사업이 선정돼야 됨을 거의 반강제적으로 밀어붙이기로 좀 진행되면서 각 학교에 있는 구성원들이 상당히 당혹스러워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거의 폭력적인 행정의 일변도를 보는 것 같아서 많은 구성원들이 지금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전북교육청이 늘봄학교 시행을 앞두고 운영 계획을 밝히기도 했지요. 저녁 6시까지는 학교 안에서, 그리고 저녁 8시까지는 학교 밖 기관에서 아이들을 돌볼 수 있도록 하겠다, 이런 내용을 밝혔는데 실효성이 있다고 보시는지요?
먼저 작년부터 진행했었던 다른 시도교육청에서도 실제 밤 8시까지 진행하는 수요는 대다수 없었기 때문에 막대한 예산 대비 과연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이용할 것인가, 그도 그럴 것이 학생들에게 저녁 6시까지 또 저녁 8시까지 남아있으라고 하면 어느 학생이 좋아하겠습니까? 특히나 제일 문제가 되는 건 어두컴컴한 6시만 되더라도 학생들이 집에 혼자서 귀가를 해야 되는데 이런 안전 관련된 문제며 또 학교 안에서 발생하는 학교폭력, 안전사고에 대해서 누가 책임질 것인지 거기에 대한 마땅한 대책이 발표됨 없이 지금 졸속적으로 진행되는 부분들이 좀 걱정스럽습니다.
무엇보다 사실 시급한 문제는 아이들을 돌볼 교원들을 확보하는 거겠죠. 정부는 기간제 교원 2,000명가량을 채용할 계획이라고 밝히기도 하긴 했지만 우려되는 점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전북에도 한 20여 명의 기간제 교사들을 채용한다고 지금 발표가 됐는데요. 실제 지금 2주 남짓 새학기를 맞이하는데 워낙 사람 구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중등교사 자격증이 있는 사람이 초등학교 기간제 교사로 와서 한 10시간 남짓의 시간을 직접 수업을 한다고 합니다. 중등교사 자격증을 가진 사람이 초등학교 수업을 하는 상황이 생기는 상황이 바로 이런 이제 우려하는 부작용들이 생기고 있는 거고요. 최악의 경우는 결국은 이제 업무로만 교사들이 시간을 또 행정 업무에서 좀 제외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아까 위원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겸용교실에서 학생들이 오밀조밀 한 학급에 20명이나 되는 아이들이 저급한 돌봄을 받는 부분들이 상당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정 위원장님, 앞서 송지 부장님도 잠시 언급해 주셨는데 늦은 시간까지 학생들이 학교에 있을 때 안전에 대한 우려 여전히 식지 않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학부모님들이 학교를 믿는 것은 동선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동선과 학교 구성원들에 대한 믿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점은 안전을 보장할 수 있겠지만 학생들의 건강이 저는 걱정이 됩니다. 오랫동안 학교 건물에 머물름으로써 건강권 침해가 염려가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부 교원단체는 늦은 시간까지 학생들이 남아있는 것에 대해서 아동학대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렇군요. 늘봄 학교 정책, 학부모와 학생 또 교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바람직한 방향을 찾아야 할 텐데요. 어떻게 보시는지 정 위원장님 먼저 간단히 말씀해 주시죠.
수치를 따르느냐 가치를 따르느냐의 문제로 보이고요.
네.
교육부가 자꾸 목표 수치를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억지로 하는 것은 부작용이 나기 마련이기 때문에 수요 조사를 정확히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서울의 중구형 돌봄 모델이 있습니다. 그 모델에서는 학교가 공간을 제공하고 운영은 지자체가 합니다. 그리고 1교실 2돌봄 교사제를 하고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돌봄의 질이 확실히 높습니다. 물론 예산이 많이 들겠죠. 우리가 가치를 따르자면 그러한 돌봄 형태로 가야 되고요. 늘봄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정부는 자꾸 효율성을 따지죠. 예산을 아끼고 학교의 구성원들을 이용해서 인력을 쓰는 형태로 가고 있는데요. 우리가 어떠한 가치가 더 중요한지, 아이들의 건강, 아이들의 질 높은 돌봄을 위해서 어떠한 것을 따르느냐는 가치로운 것에 더 투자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송 지부장님도 바람직한 방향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겠지요?
네, 이번 주 토요일에도 어김없이 늘봄을 지자체로 이관하라라고 하는 선생님들의 절박한 외침에 좀 함께 했는데요.
네.
단연 그 정부에서는 저출생을 막기 위해서 긴 시간, 장시간 학생들을 학교에서 돌보겠다 이런 취지인데, 어느 부모님들이 늘봄이 필요해서, 돌봄이 필요해서 아이를 못 낳는다 이렇게 보고 있지는 않은 것 같고, 오히려 과도한 경쟁 때문에 이런 저출생의 원인이 아닌가라고 분석하는 관점이 더 올바르지 않나 싶은데요. 어쨌든 우리 학생들이 안정적이고 또 정서적인 충분한 교감과 발달 속에서 진행되려면 좁디 좁은 학교에서 돌봄이 이루어질 게 아니라 실제 해당 부모님들이 원하시면 직접 가정에서 또 지자체에서 돌봄을 할 수 있는 서비스들이 보다 더 폭넓게 확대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고요. 특히나 가족과 함께 지내는 아이들의 이 유년기가 그 아이의 행복한 삶을 만들어가는, 담보하는 꼭 필요한 시기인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이 더 확보됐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두 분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